그대 모습은 보랏빛처럼 살며시 다가왔지. 예쁜 두 눈에 향기가 어려.
배가 매우 고르지.
언제나 우리 웃을 수 있는 아름다운 얘기들을 만들어가요.
괜찮은가요?
네. 멋있어요.
슬퍼하지마 답답한 내 맘이 더 아파오잖아. 길을 걷다.
하니까?
무슨 말을 하고 있었는지 까먹었어.
어. 이게 바로 카메라 공포증이라는 거야. 상은이는 보이지 않습니다. 상은이는 하체 근육이 좋은가 봐요. 자전거를 엄청 잘 탑니다.
끌고 내려가야겠지? 브레이크 한쪽밖에 안 잡히는데? 하하. 하.
귀여워.
눈물의 감자빵.
눈물의 감자빵. <laughs> 눈물의 브라우니.
아.
눈물의 아메리카노.
간호.
진짜 감자가 들었다고?
어.
한번 보여주세요.
보여드릴게.
네.
여기.
아.
노상은 별명이 감자였는데. 왜 감자였지?
감자돌이. <laughs> 왜 이렇게 맛있어, 근데?
<laughs> 괜찮아.
근데 감자빵을 박스채로 팔더라.
그러니까. 감자처럼.
진짜 감자처럼.
응.
약간 여기 온 김에 서리해 가듯이 엄청 많이 사가는 것 같아.
응. 하나에 얼마야? 기억나? 대박. 해 진짜 빨리 내려간다.
완전 눈 깜짝할 사이.
응.
뭔가 보는 사람 무서워?
무섭진 않아.
아주 전주야! 바라바라. 피아노 치고 있어.
그러게. 저쪽에서 불을 이쪽까지 밝혀주네. 안녕. <laughs> 손이라도 흔들어줘요. 아이,
여기 찍어줘, 풍경.
진짜 좋은데, 여기. 풍경은 더 안 보여. <laughs> 손 흔들어줘. 지금이야. 너무 예쁘지요?
멋있다!
자전거 진짜 오래 탔잖아. 근데 나 가면서 안 자고 <laughs> 연습 했다 내내.
어. 그니까. 내 말이.
한숨도 안 자고.
<laughs>
5분 남았다.
우리 기차 탈 수 있겠지? <laughs>
1시간 자전거 타고 출발.
방금 좋았잖아.
이거 아니잖아.
이거 아니지.
이거 가방
이거 가방 좋아.
조금
불러도 안 멈춰요.
길다?
벌레인 줄 알았네.